안녕하세요. 왕드레 요리하는 남자입니다. 어, 오늘은 요즘에 바빠가지고 전혀 이런 작업을 못했는데 보통 이제 다른 데서 학습 자료로 많이 부탁하는 데도 있고요. 이게 암놈의 알주머니입니다. 사월에서 유월까지 꽁은 산란을 하기 때문에 그때만 저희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게 이렇게 돼가지고 원형의 알이 나오죠. 오늘 아침에 작업한 건데, 어, 오늘 아마 작업하지 않았으면 오늘 정도 나왔을 겁니다. 음, 보통 뭐 일 년 정도 된 애들은 보통 삼십 알, 사십 알 정도 낳고요. 그 이, 삼 년 정도 되는 거는 한 오십 알에서 육십 알 정도 낳는데 수거를 해야만 계속 낳습니다. 한번 품으면 잘 안 낳습니다. 이거는 꽁의 숫놈입니다. 보통, 어, 산란철 전에는 이게 진짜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습니다. 근데 산란철 사월 정도 되면 오월 이렇게 완전히 성숙해서 꽁의 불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커지고 산란철이 지나면 또 작아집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꽁들은, 어, 산란철 때는 막 싸우고 그러지만 산란철이 지나면 또 거의 그게 많이 줄어듭니다. 뭐 생존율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도 키우는데 아주 힘듭니다. 이게 꽁알입니다. 제가 직접 작업을 하면서 저희 대장군에서 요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작업 뭐 학습 자료를 이렇게 녹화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렇지 않으면 저희도 못 보겠죠. 어, 올해는 아마 이게 촬영이 마지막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어, 부하고 뭐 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어, 왕의 요리하는 남자였습니다.